셰익스피어가 흑사병 때 쓴 작품을 아는 사람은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어, 육십삼 년부터 천육백육 년까지 런던의 흑사병이 창궐했어요. 모든 극장이 문을 닫고 뭐 연극 공연이 금지됐거든요. 셰익스피어는 수입이 끊어져서 생계가 막막했다고 해요. 하지만 그때 집에서 혼자 글만 쓰며 시간을 보냈죠. 사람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보며 인간의 운명에 대해 고민했어요. 그때 셰익스피어가 깨달았대요. 죽음 앞에서 모든 것이 평등하다. 왕이든 거지든 결국 같은 운명을 맞는구나. 그 삼 년 동안 집중해서 삼 편의 걸작을 완성했어요. 바로 햄릿, 리어왕, 맥베스. 모두 죽음과 운명을 다룬 작품들. 흑사병이라는 절망적 상황이 인류 최고의 문학을 만들어냈죠. 격리 기간에 쓴 작품들이 사백 년 후에도 읽히고 있어요. 위기 때 집중한 시간이 평생의 걸작을 탄생시켰던 거죠. 절망적인 시기야말로 진짜 창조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증거. 셰익스피어의 다른 창작 비화도 곧 들려드리겠습니다.